조선 최고의 지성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혀가 잘려나가도 이 세 가지 자랑은 반드시 참아라. 왜일까요? 그만큼 자랑은 위험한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잘못 다루면 상대방의 마음에 상처를 내고 결국 자기 자신까지 망가뜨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나를 성장시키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상황을 겪어보셨습니까? 오랜만에 친구를 만났는데 계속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거예요. 처음엔 그렇구나, 대단하네 하며 고개를 끄덕이다가도 어느 순간 마음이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많은 자기 자랑을 듣고 나서 헤어진 후에는 나는 지금까지 뭐 했나? 나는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왔는데 라는 생각이 스며들게 됩니다. 결국 다음에 친구를 만나고 싶은 생각이 없어집니다. 실제로 있던 일입니다. 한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는 술자리만 가면 자신의 연봉, 직급, 집 평수를 자랑했습니다. 처음엔 친구들이 축하해줬습니다. 야, 잘 됐네. 역시 너답다. 하지만 반복되는 자랑은 축하를 피로로 바꾸고 피로를 분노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친구는 아무도 만나고 싶지 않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그 친구를 만나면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이야기를 들으려면 너무 피곤하기 때문입니다. 자랑은 순간적인 쾌감은 줄지 몰라도 남의 마음에 가시를 남깁니다. 그 가시는 작아 보여도 깊고 결국 관계를 썩게 만듭니다. 자랑은 남을 짓밟고 자기를 빛내려는 무례한 행위입니다. 무심코 내뱉은 말 한 줄이 누군가의 마음을 갈기갈기 찢습니다. 정약용은 왜 그토록 강하게 말했을까요? 혀를 깨물어서라도 참아야 한다고? 그것은 단지 겸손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관계를 지키기 위한 최후의 울타리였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가볍지 않습니다. 입 밖으로 나온 말이 어떻게 인생을 파괴하는지, 왜 그 자랑은 독이 되는지, 그리고 혀를 깨물고 삼켜야 할 그 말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들여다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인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랑은 말에 탈을 쓴 공격입니다. 겉으로는 밝고 당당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상대를 누르고 자신을 띄우려는 욕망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그 욕망이 인간관계를 은밀하게 그리고 치명적으로 망가뜨립니다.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매번 모임에서 아이의 성적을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아이는 전국 상위 1%예요. 이번에도 전교 1등 했어요. 처음에는 친구들이 박수치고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분위기는 싸늘해졌습니다. 누군가는 속으로 자신을 비교하며 자책했고 또 누군가는 저 사람은 늘 자식 자랑뿐이야 하며 시선을 돌렸습니다. 결국 그 여인은 모임에서 점점 고립되었고 아이도 자신도 외톨이가 되어갔습니다. 이게 자랑의 결과입니다. 당신은 사실을 말했을 뿐이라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듣는 이는 다릅니다. 비교의 가시가 박히고 질투의 불꽃이 피어오릅니다. 자랑은 칭찬으로 포장된 무기입니다. 그 무기는 상대의 자존심을 찌르고 그 사람과의 거리를 점점 벌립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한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회식 자리에서 늘 아파트 가격을 언급했습니다. 이번에 우리 집값이 또 올랐더라고요. 역시 안목이 중요하죠. 그 말이 사실이든 아니든 듣는 동료들은 위축되었습니다. 나는 언제 집을 살 수 있을까? 나는 저 사람보다 한참 뒤처졌구나. 그 감정은 곧 거리감이 되었고 결국 그는 동료들 사이에서 따돌림 당하기 시작했습니다. 자랑은 이렇게 스며듭니다. 처음엔 티나지 않게 퍼지지만 어느새 사람들의 마음을 조용히 갈라놓습니다. 누군가는 침묵하고 누군가는 멀어지고 결국 자랑한 사람만 외롭게 남습니다. 웃으며 말했지만 그 웃음은 상대의 마음을 아프게 했고 결국 그 웃음은 자신에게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정약용이 말한 혀를 깨물고라도 참아야 할 말이란 이런 것입니다. 절대 입 밖으로 꺼내선 안 되는 말들. 자랑은 단지 순간의 즐거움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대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기고 관계를 망치는 서서히 번지는 독입니다. 세상은 이미 치열합니다. 사람들은 마음속으로 수많은 상처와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위에 비교의 말, 자랑의 말이 얹힌다면 그 마음은 견딜 수 없습니다. 결국 떠납니다. 조용히 영영. 말은 칼보다 날카롭습니다. 그리고 자랑은 그 중에서도 가장 깊이 베는 칼입니다. 자랑은 대화가 아닙니다. 경고입니다. 나를 보라는 외침이지만 결국 그 외침은 상대의 마음을 닫게 만듭니다. 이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랑은 관계를 해치는 말입니다. 아무리 좋은 성과도 아무리 자랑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그것이 남을 위축시키는 순간 칼이 됩니다. 그 칼은 결국 자신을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여러분, 자식 자랑, 가족 자랑, 그게 왜 문제냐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내 자식 잘 된 걸 이야기한 게 뭐가 잘못이냐? 우리 가족이 성실하게 살아온 결과인데 왜 숨겨야 하느냐? 맞습니다. 사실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진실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 말을 듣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가족이라는 존재에 대해 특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민감해지고 더욱 쉽게 상처받습니다. 자식의 성취, 배우자의 성공, 형제의 출세를 이야기하는 순간 그것이 누군가에게는 칼처럼 꽂힌다는 사실을 자각해야 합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어느 모임에서 늘 아이의 학업 성과를 자랑했습니다. 우리 아이는 이번에도 전교 1등 했어요. 이번에 서울대 의대에 합격했답니다. 처음에는 박수와 칭찬이 있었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하지만 그것도 잠시였습니다. 모임 분위기는 차갑게 식었습니다. 다른 부모들의 표정은 어두워졌고 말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칭찬은 사라지고 비교의 한숨만 남았습니다. 그 어머니는 몰랐습니다. 그 말이 누군가의 자존심을 흔들고 있었다는 사실을. 내 아이는 왜 저렇지 못할까? 나는 왜 이만큼밖에 못했을까? 그 질문들이 마음속에서 자라나면서 관계는 서서히 무너졌습니다. 결국 그 모임에서 그녀는 외톨이가 되었고 자식마저도 그런 시선 속에 노출되어 위축되었습니다. 가족의 성취를 자랑하는 말은 가장 위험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 자랑은 말하는 사람에게는 뿌듯함이지만 듣는 사람에게는 좌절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좌절은 서운함을 낳고 서운함은 관계의 균열로 이어집니다. 한 남편의 사례도 있습니다. 그는 친척들 앞에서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린 장인어른 덕을 많이 봤어요. 처가에서 지원을 받아서 지금처럼 편히 살고 있죠. 그는 사실을 말했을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어땠을까요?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나는 그냥 받은 사람으로만 보이겠구나. 내 노력은 무시당하는 거구나. 그 자랑은 아내의 자존심을 밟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부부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가족은 우리가 가장 지켜야 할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 가족을 자랑의 도구로 쓰는 순간 오히려 가장 가까운 관계를 해치는 칼날이 됩니다. 부모가 자식 자랑을 할 때 그것이 상대방 자녀를 비교하게 만들고 부부가 서로의 집안을 들먹일 때 그 말이 배우자의 자존심을 짓밟게 됩니다. 정약용이 말했습니다. 혀가 잘려나가도 세 가지 자랑은 삼가라. 그중 첫 번째가 바로 가족입니다. 왜일까요? 가족은 가장 쉽게 자랑하게 되고 그 자랑은 가장 깊은 상처를 남기기 때문입니다. 자식은 부모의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그저 조용히 감사할 존재입니다. 그 성취는 내 입으로 떠벌릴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감사하며 품어야 할 선물입니다. 배우자나 형제의 성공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잘 되었다면 감사하십시오. 그러나 그것을 말로 드러내는 순간 그 감사는 오만으로 바뀌고 그 자랑은 누군가를 짓밟는 무기가 됩니다. 모든 관계는 예민합니다. 특히 가족을 이야기할 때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드러내려는 그 마음이 오히려 타인의 자존심을 깎는 칼이 된다는 것. 그 현실을 모른다면 우리는 결국 자랑으로 가족까지 잃게 됩니다. 이제 기억하십시오. 자랑은 사랑의 표현이 아닙니다. 사랑은 조용히 지켜보는 것입니다. 입을 닫고 마음으로 감싸는 것. 그것이 진짜 사랑이고 진짜 품격입니다. 주위에 돈을 자랑하는 사람을 보신 적 있으십니까? 권세를 과시하는 사람 옆에 오래 머물고 싶었던 적이 있습니까? 대답은 아마 명확할 겁니다. 처음엔 멋져 보일 수 있습니다. 돈 많고 권력 있는 사람. 다들 부러워하고 축하해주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은 등을 돌립니다.
그 자랑이 반복되는 순간 존중은 사라지고 사람들은 조용히 떠납니다. 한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늘 아파트 가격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이번에 우리 집값 또 올랐어요. 역시 안목이 중요하죠. 또 다른 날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주식 좀 해봤는데 수익률 꽤 괜찮더라고요. 처음에는 동료들이 놀라고 감탄했습니다. 하지만 회식 자리마다, 일상 대화마다 이런 자랑이 이어지자 사람들의 표정은 점점 굳어졌습니다. 왜일까요? 사람은 비교당하는 순간 마음이 다칩니다. 나는 언제 집을 살 수 있을까? 나는 왜 저 사람보다 뒤처진 걸까? 그 비교는 곧 열등감으로 바뀌고 열등감은 분노가 됩니다. 결국 그 직장인은 혼자 남게 되었습니다. 식사 시간에도 회식 자리에도 사람들은 그를 피했습니다. 자랑은 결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특히 돈과 권세는 더 그렇습니다. 그것을 자랑하는 순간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불편함이라는 그림자가 드리워집니다. 그리고 그 그림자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관계를 집어삼킵니다. 또 한 사람의 사례입니다. 지역에서 오랫동안 신뢰를 받던 이웃이 있었습니다. 그는 늘 자신의 인맥을 강조했습니다. 시장님과는 통화 한 번이면 됩니다. 내 뒤에는 힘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었을 겁니다. 하지만 결과는 반대였습니다. 사람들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저 사람은 우리를 이용하려고 하는 거야. 저 자랑이 나를 무시하는 것처럼 들려. 그리고 결국 위기의 순간이 왔을 때 그의 곁에는 아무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자랑은 사람을 고립시켰습니다. 돈과 권세는 자랑할수록 위험해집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상대의 자존심을 건드립니다. 돈이 없다고, 권세가 없다고 사람의 가치는 낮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자랑하는 순간 그 기준이 강요됩니다. 나는 너보다 낫다는 신호를 주게 되고 그 신호는 상대의 마음을 찢습니다. 정약용이 말한 세 가지 자랑 중 두 번째와 세 번째가 바로 이것입니다. 재산, 그리고 권세. 그가 왜 이 두 가지를 경고했는지 이제는 분명해졌습니다. 그것은 사람을 떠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돈은 드러낼수록 싸구려가 됩니다. 권세는 자랑할수록 경멸로 바뀝니다. 진짜 부자는 말하지 않습니다. 진짜 권력자는 침묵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안다는 것입니다. 자랑이 사람을 멀어지게 만든다는 것을, 자랑이 자신을 고립시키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결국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지위가 높아도 곁에 사람이 없다면 그건 실패한 삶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말해야 합니다. 나는 이런 걸 이뤘다가 아니라 당신과 함께해서 감사하다고. 그 한마디가 관계를 살리고 인생을 바꾸는 진짜 말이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돈을 말하는 자는 존중을 잃고 권세를 내세우는 자는 신뢰를 잃습니다. 그 잃어버린 존중과 신뢰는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자랑은 쾌감입니다. 그러나 고립은 대가입니다. 우리는 왜 자랑을 멈추지 못할까요? 왜 잘 안다는 걸 알면서도, 누군가의 마음을 상하게 할 수 있다는 걸 알면서도 자랑의 말이 입끝까지 올라오는 걸 막지 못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랑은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내가 살아온 시간, 내가 쌓아온 성과, 내가 이룬 결과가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누군가에게 확인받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그래서 내뱉습니다. 이 정도는 했어. 나는 이렇게 살아왔어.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모르게 자랑의 함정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과시 본능이라 부릅니다. 인간은 자신의 존재 가치를 타인에게 증명하려 합니다. 그것이 성취든 외모든 학력이든 재산이든 무언가를 드러냄으로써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나는 뿌듯하지만 상대는 위축됩니다. 나는 자랑을 했지만 상대는 비교당합니다. 그리고 그 비교가 갈등의 씨앗이 됩니다. 가까운 관계일수록 이 상처는 더 깊습니다. 낯선 사람의 자랑은 흘려듣기 쉽습니다. 하지만 형제, 친구, 배우자의 자랑은 마음속 깊이 파고듭니다. 왜일까요? 기대가 있기 때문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는 존중을 기대하고 이해를 기대합니다. 그런데 그 기대가 자랑이라는 칼에 베이는 순간 그 감정은 실망을 넘어 분노로 바뀝니다. 한 여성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남편이 늘 자기가 이룬 성과를 말해요. 처음엔 자랑스럽기도 했죠. 그런데 점점 제 자신이 작아지더라고요. 나도 열심히 살았는데 왜 내 노력은 그렇게 가벼운 걸까? 결국 이 부부는 대화가 줄어들었고 서로의 마음은 멀어졌습니다. 정약용은 이것을 꿰뚫었습니다. 그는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했습니다. 혀가 잘려나가도 세 가지 자랑은 삼가라. 자랑이 하고 싶은 본능이라는 걸 알면서도 그것을 절제해야 한다고 단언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 본능을 그대로 두면 반드시 관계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본능은 자연스럽지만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닙니다. 분노도 본능이고 욕망도 본능입니다. 하지만 그 본능을 그대로 드러낸 사람은 신뢰를 잃고 결국 외롭게 됩니다. 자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본능이지만 절제하지 않으면 반드시 독이 됩니다. 혹시 자랑한 후에 마음이 허전했던 적이 있으십니까? 누군가가 무표정해졌던 장면을 기억하십니까? 그건 바로 경고입니다. 더 이상 그 말을 반복하면 안 된다는 신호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무시합니다. 그리고 결국 그 무시가 관계를 끊어냅니다. 여기서 분명히 말해야 합니다. 자랑은 멈춰야 합니다. 본능이라 해도 그 본능을 절제하지 않으면 우리는 반드시 잃게 됩니다. 사랑도, 우정도, 신뢰도, 그 어떤 관계도 자랑 앞에서는 무력해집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내 성취를 드러내며 사람들을 밀어낼 것인가, 아니면 그 성취를 가슴속에 담고 겸손으로 사람을 품을 것인가? 답은 분명합니다. 자랑은 파멸로 가는 길입니다. 절제는 품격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랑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닙니다. 수천 년 전부터 수많은 위대한 사상가들이 자랑을 경계해 왔습니다. 왜일까요? 단순한 도덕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인간의 본성과 관계의 본질을 꿰뚫었기 때문입니다. 자랑은 결국 관계를 망치고 사람을 고립시키고 인생을 허물어뜨리는 핵심 요인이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은 목민심서에서 단호하게 경고합니다.
혀가 잘려나가더라도 세 가지 자랑만은 반드시 삼가라. 그는 이름만 들어도 고개가 숙여지는 조선 최고의 실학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자랑을 멈추라고 할 때는 그냥 예의로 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정확히 세 가지를 지목합니다. 첫째, 재산. 둘째, 자식. 셋째, 권세. 이 세 가지는 잠깐의 쾌감을 줄 수는 있지만 반드시 상대의 마음에 질투와 분노, 열등감을 심습니다. 그가 경고한 자랑의 파괴력은 지금 이 시대에도 똑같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더 강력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SNS, 모임, 회사, 어디에서나 우리는 자랑이라는 이름의 숨은 공격을 마주합니다. 자랑하는 자는 의기양양하지만 듣는 이는 고개를 숙입니다. 관계는 그때부터 조용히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공자 또한 같은 가르침을 남겼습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덕은 드러내라. 재물은 감추어라. 다시 말해 자랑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성품과 인격이어야지 돈과 권력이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왜일까요? 돈과 권세는 드러내는 순간 사람의 마음을 멀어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공자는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따르는 건 재물이 아니라 덕이라는 사실을. 서양 철학자 쇼펜하우어도 말했습니다. 호의는 반복되면 권리로 변하고 자랑은 반복되면 조롱으로 변한다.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자랑이 한두 번은 존경을 받을지 모르지만 계속되면 조롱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처음엔 대단하다고 하지만 나중엔 또 저 얘기야? 라며 속으로 비웃게 됩니다. 결국 자랑은 스스로 존엄을 깎아먹는 행위가 됩니다. 불교의 가르침에서도 같은 교훈이 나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무상을 알면 자랑할 것이 없다. 이 세상 모든 것은 변합니다. 재산도 명예도 권력도 자식의 성취도 결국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 무상함을 아는 자는 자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자랑은 집착에서 나오고 집착은 괴로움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동서양을 막론하고 위대한 지성들은 자랑의 위험성을 강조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겸손의 미덕을 강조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의 본능을 경계하라는 경고였고 인간관계를 지키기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그들의 말에는 공통된 메시지가 있습니다. 절대 자랑하지 마라. 특히 세 가지는 피하라. 첫째, 내가 가진 돈. 둘째, 내가 키운 자식. 셋째, 내가 가진 권력. 이 세 가지는 늘 타인의 가슴에 가시를 박고 결국엔 그 가시가 돌아와 너를 찌르게 된다. 우리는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말은 지금 사람을 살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자랑으로 인해 관계를 서서히 파괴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돌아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다 해도, 아무리 높이 올라갔다 해도 관계가 무너진 순간 모든 것은 무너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자랑이라는 말 한 줄이 얼마나 위험한지, 그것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 왜 위대한 지성들이 목숨을 걸고서라도 삼가라고 했는지 깊이 들여다보았습니다. 이제 결론은 단 하나입니다. 자랑은 입에서 나오는 순간 관계를 무너뜨리는 불쏘시개가 됩니다. 그리고 그 불은 남을 태우기 전에 반드시 나 자신부터 삼킵니다. 첫째, 재산의 자랑은 탐욕을 부릅니다. 나는 이만큼 가지고 있다. 그 말은 곧 너는 나보다 부족하다는 선언입니다. 그 말이 반복될수록 사람들의 마음은 멀어지고 결국 당신은 혼자가 됩니다. 돈은 가질수록 입을 닫아야 합니다. 드러낼수록 가벼워지고 감출수록 무게가 생깁니다. 둘째, 자식의 자랑은 비교를 낳습니다. 우리 아이는 잘났다는 말은 너희 아이는 그만 못하다는 칼날로 바뀝니다. 부모 사이의 미묘한 감정선은 이 비교 앞에서 쉽게 찢어집니다. 자식의 성취는 세상에 떠벌릴 일이 아닙니다. 조용히 감사하고 조용히 기도해야 할 대상입니다. 셋째, 권세의 자랑은 오만을 씌웁니다. 나는 힘 있는 사람과 통한다는 말은 처음에는 멋져 보일지 모르지만 곧 사람들의 입에 조롱의 대상이 됩니다.
권력은 감출수록 신뢰를 얻고 드러낼수록 적을 만듭니다. 가장 강한 자는 가장 조용한 자입니다. 자랑은 당신을 빛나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이 가진 것을 가장 빠르게 갉아먹는 독입니다. 자랑은 당신을 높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품격을 끌어내리고 당신의 관계를 파괴합니다. 정약용이 왜 그토록 강하게 말했을까요? 혀가 잘려나가도 세 가지 자랑은 삼가라. 그 말은 단순한 도덕적 경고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삶의 마지막 품격을 지키기 위한 절규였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인간이 자랑을 멈추지 않으면 결국 모든 것을 잃는다는 것을. 오늘 이 영상이 그저 흘려보낼 한 편의 이야기가 아니기를 바랍니다. 한 줄의 자랑으로 멀어진 관계, 깨진 인연, 사라진 신뢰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말을 멈추십시오. 자랑이 입에 오를 때 혀를 깨무십시오. 그 침묵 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지켜주는 마지막 방패가 될 것입니다. 말을 줄이십시오. 대신 겸손을 키우십시오. 비교를 멈추십시오. 대신 감사로 하루를 채우십시오. 그 작은 변화가 더 깊은 존중과 신뢰로 이끌 것입니다. 인생은 자랑으로 빛나지 않습니다. 인생은 겸손으로 견고해지고 감사로 따뜻해집니다. 그 진리를 가슴 깊이 새기십시오. 이제 질문을 드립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자랑하고 싶습니까? 그리고 그 자랑이 누군가의 마음을 찢고 있지는 않습니까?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깊은 울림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의 삶이 언제나 겸손 위에 세워지고 존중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걸어가 주신다면 앞으로도 진짜 인생을 지키는 지혜를 전해드리겠습니다.